됐든 여기 책상 아무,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여기다 내가 다시 새로운 도화지를 그려야 되는 거야.
음.
그 그리는 건 인간의 노력이라고요. 그래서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운이 따라줄 거라는 거지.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운세인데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좀 알아볼 거예요.
네. 네.
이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 만나보신 분들 중에서 좀 어떤 성향으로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원숭이띠들이요, 지식은 적은데 지혜는 많으세요.
음? 지식은 적은데 지혜는 많다고요?
네.
오.
원숭이들이 머리가 똑똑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지혜가 많으세요. 근데 지혜가 많은 대신에 외로움도 많으셔.
어, 어, 그래요?
어. 근데 그 외로움을 저는 손님들한테 그래. 어, 전생에 의자왕이었네? 그래요.
아, 전생이에요? 네네.
어, 그 정도로 다 외로움이 많으세요. 뭐 의자왕이 삼천궁녀 한 게 몸이 외로운 게 아니라 마음이 외로웠던 거거든.
어, 음, 음,
그래서 그 말을 요즘 들어서는 또 바꿔서 얘기해. 연예인병이라고 해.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 되게 좋아하셔.
음, 음,
원숭이 띠가 거의가 그래요.
네네.
근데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나서 이제 뒤돌아서서 집에 올 때는 여기 구멍이 이만한 게 생기는 거지.
음,
그러면 정말 술 한 잔 먹었을 때는 그냥 나도 모르게 원나잇도 가고, 그냥 옛날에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 저희 시대는 헌팅도 있었어요.
네. 음, 네네.
그럼 길거리 가다 눈 맞으면 여기 허하니까 응?
음,
그래 가요. 이 차 가요. 그러고 가버리는 거야. 그렇게 해서 조금 실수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음, 어, 어, 그럼,
손님 중에도 그렇게 해서 한 방에 임신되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결혼하신 커플들도 있었고.
어, 어, 그러면은 오히려 이런 분들이 조금 뭐 일부 종사라던가, 아,
힘들죠. 일부 종사하더라도 밤새 백인잎 적셔야지. 음.
음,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이 그래도 주변에 사람은 많다고 했잖아요.
네.
이런 분들 좀 힘들었다고 하면은 역시 사람 간의 문제일까요? 아니면은,
사람 간의 문제도 있고, 왜? 외롭다 보니까 너무 일찍 만나가지고 아까 피디님께서 얘기하신 대로다가 일부 종사 못하니까 항상 마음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두 번째도 실패할 수도 있고, 이런 분들은 원숭이띠 분들이 재혼도 빨라요.
네, 네네. 음, 아, 진짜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 외로움을 이성으로 풀지 말고 본인을 개발하는 대로, 왜 머리 좋잖아.
네네. 음,
좋으니까 본인을 개발하는 대로다가 풀어라. 그러고 말씀드리거든요. 창의적인 쪽으로.
네네.
이분들 또 창의적인 쪽도 있어요. 그리고 또 가끔은 고지식해 법대로만 가려고 하는 성격. 그거는 조금 유들리 있게 가셔야 되고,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아, 알겠습니다.
이 원숭이띠 분들 갑진년 한 해 좀 어떤 한 해가 될까요?
원숭이띠들은 드는 삼재부터 해가지고 묶는 삼재까지는 악삼재였어요.
악삼재요.
네.
아, 진짜요?
우리 뭐 상충살 뭐 원진살 하는데 그, 그런 기운들이 안 좋은 기운들이 많이 뭉쳐 있었어.
음.
삼재팔란에 그런 살들하고 막 뭉치다 보니까 큰 덩어리가 돼서 더 안 좋은 게 많았거든요.
네네.
좋은 거보다.
네네네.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용띠를 만나서 더 복삼재로 다 나가신다고 보면 돼요.
어, 그 뭉친 기운을 조금 어.
어. 풀어주는 거죠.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선풍기가 삼재팔란은 바람이야.
네네.
선풍기 바람 돌아가고 있으면 어떡해? 꺼야 될 거 아니야.
네.
삼재팔란 올해 나가. 나가지만 얘네가 나가지만 확실하게 나갈 때는 내가 꺼줘야 된다고. 그죠?
음.
깨끗하게 나가게끔 해주려면 본인의 노력도 필요하다는 거. 음, 그래서 쉰일곱 무신생 원숭이들 같은 경우에는 생일이 늦어도 좋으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 진짜요?
음, 그러니까는 너무 작년, 재작년 이 년 동안 힘들다 보니까 티는 안 났겠지만 분명히 좋은 수는 있을 거라는 거.
네네.
음, 나쁜 수보다는 좋은 수들이 많았으니까 저는 그래서 원숭이띠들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음. 네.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러면은 조금 삼재가 풀 묶였던 게 나가고 좀 좋은 운이 도는 그런 운인가 봐요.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요. 지금 여기 나한테 이만한 게 있어. 여기 막 있는데 드는 삼재 때 나가, 묶는 삼재 때 나가. 그럼 나가는 삼재 때는 여기 책상 아무, 책상 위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여기다 내가 다시 새로운 도화지를 그려야 되는 거야.
음. 음.
그 그리는 건 인간의 노력이라고요. 그래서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 운이 따라줄 거라는 거지.
아. 음.
있잖아. 사람이 일하는 데 있어서는 운 되게 중요해요.
음.
특히 원숭이띠 칠월생들 잘 비시면 비는 만큼 정말 성공합니다.
어, 진짜요?
음, 음, 원숭이띠 칠월생들 많이 빌어보세요. 올해. 남들보다 더 잘 될 거예요.
알겠습니다. 이 말씀해 주셨던 게 원숭이띠 분들이 좀 많이 지혜롭고 좀 다재다능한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그럼 이런 분들이 또 뭔가 자기가 하고 있는 일 외로 새로운 거를 좀 도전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올해는 좀 한번 시작해 보는 게 좋을까요?
네. 네. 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요. 그래도 지금 보는 원숭이띠가 만약 열 명 있으면 일곱 분은 새로운 걸 시작하셔도 탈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일곱 분은. 음.
아, 아, 진짜요?
예. 그리고 나머지 세 분은 제가 아까 그랬잖아. 인간이 노력해야 된다고.
네.
아이씨, 어떻게든 나쁜 거 제거하고 나서 내가 조금만 투자한다면 뭔가 좋아지겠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그렇게 뭔가 내가 그만큼 노력을 했을 때 그만한 성과는 따라오는 한 해가.
따라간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 원숭이띠 분들도 조금 이, 그래도 이거 하나만큼은 좀 조심하고 넘어가자, 그런 것도 혹시 있을까요?
네. 음, 내 머리 너무 믿지 말자. 그리고 원숭이띠들이 생각이 쥐띠보다 더 많아.
음. 아, 진짜요?
응. 생각하다가 밤에 청기와 집 짓고 아침에 무너뜨리는 게 원숭이띠요.
그러면 밤에 잠 못 잤어.
네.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날 비몽사몽이요. 그리고 생각 많이 하면 병나요.
음,
우리 호사다마라고 합니다. 좋은 일하고 나쁜 일은 같이 와요. 너무 생각 많이 하다가 좋은 일 뭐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생각하다가 본인 위장이 먼저 뻥크나. 그러니까 그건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이렇게 원숭이띠 분들에 대해서 또 자세하게 알아봤는데 오늘 봐주신 건 정말 띠만 보고 봐주신 거니까 영상 보시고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상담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네, 그렇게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